자, 안녕하세요. 오늘 시장이 많이 폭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미국 시장이 크게 폭락을 했고 어제 독일은 마이너스 4%로 빠졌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크게 빠지지 않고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크게 밀릴 수 있는 상황을 생각했어야 되는 거죠. 예. 어제 나스닥이 꼬랑지 달고 끌어올렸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 왜? 미국 시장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는 동안 우리는 크게 반영이 안 됐어요. 이제서야 최근 며칠 이렇게 하락을 이어오는 거고, 어제 제가 그래서 유튜브 영상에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다시 녹화를 해가지고 긴급하게 다시 녹화를 해서 올려드렸죠. 요 상황 때문에 상황이 좀 심각할 수 있다 하는 그런 포인트를 제가 어제 영상을 다시 요 긴급 시장 긴급 진단, 그래서 원래 요거 올렸다가 요거를 하나 더 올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 꼭 아셔야 된다는 그런 포인트로 알려드렸던 거고요. 여기서 했던 내용 자체가 그죠? 첫 번째 FOMC가 끝났다. 미 대선 전에 FOMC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 시장을 가장 강력하게 끌어올려 왔던 그 가장 제1순위가 바로 연준의 역할이었거든요. 근데 그 역할이 없어진 거예요. 당장은. 미 대선까지 11월 3일까지 없어요. 11월 6일부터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쵸? 예, 그쵸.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이고, 이런 하락이 나올 수 있음을 짐작해야 했던 것. 예, 9월 달 들어가면서부터 밀려야 될 것에 생각했던 거는 두 번째, 애플과 테슬라의 액면 분할이라고 그랬어요. 그 내용 다시 한번 봐보세요. 액면 분할했다라는 것 자체가 팔아먹기 위해서 가격을 싸게 내놓는 거죠. 쪼개가지고 파는데 그만큼 많은 사람이 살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고, 실제로 애플이 진짜로 막 밀려나가는 부분들, 테슬라가 이제 배터리 데이다 어쩌다 하면서 뭐 했지만 이제 한번 뚜껑 열어봅시다. 그죠? 뚜껑 열어봐요. 자, 세 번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요 앞에서 엄청난 콜 옵션 매수를 해서, 기술주의 콜 옵션 매수를 해서 이 상승을 이끌었다. 이제 끝난 거예요. 마지막 설거지 해먹고 간 겁니다. 오죽하면 소프트뱅크라고 하는 회사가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회사가 아닌데 헤지펀드처럼 매매를 했어. 자신의 명예 같은 건 다 갖다 버린 거예요. 명예나 개나 줘버려. 수익이 중요해. 결국 수익을 택한 거죠. 돈을 택한 겁니다. 저는 거기에 박수 쳐주고 싶어요. 뭐가 뭐 필요해? 수익이 날 수 있는 거를 내가 불법만 아니면 불법만 아니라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선택하는 건 합리하다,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니콜라의 CEO가 사퇴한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것 때문에라도 긴급하게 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니콜라가 또 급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이제 다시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려면, 그죠? 어저께 기술주가 그래도 나름 선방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니콜라 사기 아니야. 니콜라 사기 아니다. 어? 니콜라 사기 아니야. 예. 그러면서 니콜라가 급등을 하고, 테슬라 와 배터리 day wow wow 대단해, 오, 신기술이야, 와 이렇게 쬐깐한 거 뭐 이렇게 해갖고 와 배터리 뭐 엄청나게 와 한 번 충전으로 1000km 달리네, 막 뭔가가 아주 쌈박한, 예, 그죠? 신박한 그런 신기술을 발표한다. 그러면 몰라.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배터리를 싸게 만들 수 있다 정도로 해가지고 기존 배터리 무게보다 더 무겁다거나 뭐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픈 거죠. 아이씨, 별거 없네 테슬라. 테슬라도 급락 해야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러면서 뭔가가 신기술에 대한 어떤 기술주들에 대한 의심, 고가 논란도 컸었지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이미 깨졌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제가 심지어 월봉까지 보면서 봐라, 우리가 코로나 폭락 이후에 한 번도 이런 식으로 빠진 게 없이 매월 양봉을 만들면서 왔는데 드디어 첫 음봉이 나왔다. 월봉으로. 그러니 이게 정말 좀 거꾸라지는 그런 이제 추세가 최소한 상승하던 추세라도 바뀐 거 아니냐 하는 그런 포인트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확실히 바뀌었죠. 그리고 유럽이 뭐가 됐어요? 유럽이 지금 코로나가 재확산이 되면서 2차 팬데믹 뭐 이런 부분들 생각이 들고 재봉쇄될 수도 있어 하는 우려감이 커졌죠. 그리고 이제 뭡니까? 추워집니다. 추워져서 감기, 독감 환자와 그 다음에 코로나 환자, 그죠? 그래서 two pandemic, twodemic이라 하나요? 아무튼 그러한 부분이 이어질 수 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코로나가 아니어도 매년 독감으로 사망하는 환자가 약 8천에서 10,000명 정도까지 나와요. 원래 미국의 독감 환자가 10,000명씩 죽었어요. 그래 이제 그 트럼프가 초반에 뭐 독감 걸려도 뭐 그 정도 죽는데 막 하면서 뭐 약간 그런 쇼를 했던, 지가 이제 나쁜 놈이죠. 어쨌든 트럼프도 예, 뻔히 이제 이게 위험한지 알면서 별거 아닌 척 했으니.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에 이제 새로운 세상을 다시 맞이하는데 이게 상황이 좋아질 리가 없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시장의 세력들은 알았을 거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초반에 돈질을 해서 급하게 땡겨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일 것이고, 이제 가을 이제 추워지기 시작한 날씨가 되면서 여기서 이제 불확실성이 매우 커져버리는 상황이죠. 특히 이제 미국 대선까지, 미 대선까지 어때요? 뭐가 없어요. 그러니 11월 초까지, 그리고 특히 10월, 지금부터 10월까지, 10월 말까지 정말 조금은 불확실성에 불확실성을 안고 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 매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뭐 영상을 꾸준하게, 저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지금 이런 하락을 저는 지난번에도 맞췄지만 요번에도 맞췄잖아요. 특히 9월 17일 변화가 생긴다. 9월 16일 날 FOMC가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생긴다 그랬고, 또한 이제 9월 17일 날 제 생일이라서 <laughs> 그때부터 또 이제 뭔가 <laughs> 변화가 생기는 그런 부분들, 네, 농담입니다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나왔고요. 지금 지난번에 추세대를 제가 요렇게 그어드렸었죠. 요렇게 그어드렸어요. 추세대가. 그죠? 그것이 이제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아침 제가 이걸 밑으로 옮긴 이유는 진폭만큼은 일단 움직이게 돼 있어요. 여기. 그죠? 요 진폭. 요 진폭만큼 떨어지면 이 진폭만큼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을 요 정도 그어놨던 거고요. 그래서 그만큼이 오늘 딱 떨어진 거예요. 예, 그만큼이. 그래서 오늘 그어놓은 대로 딱 떨어졌네요. 이제 내일 이렇게 된다면 뭐 기술적으로만 보면 차트만 보면 내일 약간이라도 땡길 가능성이 있죠. 여기처럼, 네, 아니면 여기처럼. 하지만 이게 하락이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옵션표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죠. 처음이라 그랬어요. 콜옵션에 외국인들 여기 매수 있지만 여기 매도가 더 강하네요. 그죠? 여기 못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 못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자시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죠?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은 어제도 이미 여기, 특히 여기, 예, 여기에 외국인들의 풋옵션 매수가 초강력했고 밑으로 갈수록 더 쌓여 있는 상황 충분히 설명드렸죠. 그리고 개인들은 오로지 상방 베팅만 돼 있다. 이렇게 풋옵션을 매도를 이런 식으로 때려놓은 게 거의 처음이에요. 오늘이나 되니까 이제 여기가 좀 늘어났네요. 오늘에서야 일부 좀 발빠른 개미들이 풋을 좀 사놓는 사람이 좀 있군요. 조금 있는 정도이지 아주 그냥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밀어버리면 외국인들은 풋으로 엄청난 대박을 먹고 개인들은 쪽박찹니다.
쪽박차입니다. 쪽박차요. 또 개인은 콜옵션 여기 매수가 크니까 이것도 쪽박차겠죠. 요거 매도 때려놓은 거니까 매수를 해놔야 되는데 매도를 해놨으니까 쪽박차겠죠. 외국인은 여기서 매수 왕창 해놨으니 밀리면 밀릴수록 대박 나겠죠. 특히 웃긴 게 참 얘네들이에요. 금융투자. 금융투자는 보통 콜이든 풋이든 둘 다 매도를 칩니다. 양매도를 쳐요. 주로 쓰는 전략이 양매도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콜옵션은 매도를 때려놓고, 그죠? 파란색이니까 매도 때려놓고 풋옵션은 매수를 해놨어요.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정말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조차도 그냥 밀릴 거라고 생각하고 배팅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TV의 전문가라는 놈들이 추천하는 주식들만 쳐다보고 있으니 어떻게 세상, 이 시장 전체를 둘러볼 수 있겠습니까? 당장 옵션만 분석해도 하방으로 강하게 하락한다는 게 뻔히 보였고, 제가 오늘 이게 떨어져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 어제 여기도 여기도 그 전날도 어제도 그제도 제가 요거 다 보여드리면서 올려드렸어요. FOMC 실망감으로 이제 앞으로 떨어진다라고도 계속 하락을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명절 때 대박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것까지. 그죠? 이런 분석을 하기 때문에 시장을 맞출 수가 있는 거고, 거기도 그렇다고 해도 100% 못 맞춰요. 그렇다고 해도 100% 못 맞춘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이라도 오늘 제가 종종 얘기를 드렸던 콜이다 풋이다 하는 그런 부분들 종목들이 있는데, 어제 제가 사서 넘어온 놈은 한국 FH26 풋이라는 놈이었습니다. 이 놈이었고, 이게 오늘 128% 올랐어요. 상한가가 없기 때문에 128%, 128%, 128% 올랐어요. 128%. 이 놈은 좀 일찍 샀다가 조금 물려 있었던 놈인데 65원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300원까지 올라갑니다. 65원짜리가 300원. 몇 프로 올라간 건가요, 여러분? 예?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알고 손절을 할 건지 아니면 버틸기를 할 건지 부분들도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무턱대고 손실 났으니까 던지고 손절 치는 게 아닙니다. 큰 방향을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은, 그죠? 손실도 수익으로 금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제는 콜을 손절 쳐버렸어요. 웬만하면 제가 손절 안 치거든요. 저희가 웬만하면 제가 손절 안 치거든요. 손절할 필요가 굳이 없어. 근데 콜은 가망이 없었어요, 어제. 그래서 손절 칠 수밖에 없었는데 결과로는 그래서 대박 났죠. 그죠? 콜을 손절 치고 이놈을 사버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은 451이라는 풋을 추가로 샀어요. 예. 한국 24, 25 이런 것들 다 수익 실현하면서 그 돈 갖고 451 들어갔어. 이놈도 오늘 벌써 40-50% 수익으로 시작합니다. 지금 하락장에서는 주식만 매매해서는 답이 없어요. 오늘 코스피가 814종목 하락이고 코스닥이 1134종목 하락입니다. 그러면 2000개 정도가 지금 하락을 했어요. 올라간 건 200개 정도예요. 250개. 답이 없어요. 주식만 매매해서는. 여러분 자동차를 사놓고 자동차 보험을 가입 안 하면 끝장날 수 있어요. 그걸 막아놓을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그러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아까 보신 게 가격이 싸단 말이에요. 보시다시피 이거 오늘 우리가 200원, 250원 정도 요 구간에 샀거든요. 250원짜리 최소 사면 10주부터 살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2,500원만 있어도 일단 10주는 삽니다. 소액 가지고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는 것이니 이게 있었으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100만 원만 들고 있었어도 100만 원을 벌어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예. 아이 뭐 야 내가 지금 오늘 마이너스 1,000만 원 됐는데 오늘 하락 때문에 그까짓 거 100만 원 벌면 뭐하냐 이런 생각하시는 거 바보죠. 이거라도 벌어야지. 이것만 손실만 당할 게 아니라 이거라도 벌어요. 이걸 벌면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멘붕 오지는 않아 최소한. 그러면 그 다음 대응이라도 철저하게 내가 다시 뭔가를 할 수 있어. 네, 그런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고 시장 내일 잠깐이라도 반등 주면 현금 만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추가 하락을 한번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요런 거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거 기대하지 마세요. 일단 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반등은 어디까지나 반등. 다른 TV 나오는 사람들, 다른 뭐 어디 온갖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다 걱정하지 마라. 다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할 겁니다. 다 올라간다 할 거예요. 그들은 1년 365일 조정이다. 바닥이다. 이제 올라간다. 그런 얘기만 하니까. 늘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어요. 그리고는 골로 가고 죽었죠. 그리고 그들은 늘 다시 시작합니다. 자, 봐라. 또 새로 추천하고 또 새로 추천하고 또 새로 추천해서 올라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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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봐라 봐라. 회원 모집만 오로지 목적으로. 거기에 속지 마세요. 진실을 보고 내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가. 시장이 무조건 상승, 상승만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상승장은 누구나 쉽게 수익 나지만 하락장에서는 박살이 납니다. 벌었던 곳차도 더 많이 까먹는 게 하락장이니 하락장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십시오. 부디 건승하시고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됐다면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